2025년 5월 16일 오늘 아침 성경 말씀 묵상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찬송은 455장 주님의 마음을 본받는 자. 주님의 마음을 본받는 자, 그 맘에 평강이 찾아옴은 험악한 세상을 이길 힘이 하늘로부터 임함이로다. 주님의 마음 본받아 살면서 그 거룩하신 나도 이루리. 주 모습 내 눈에 안 보이며 그 음성 내 귀에 안 들려도 내 영혼 날마다 주를 만나 신령한 말씀 늘 배우도다. 주님의 마음 본받아 살면서 그 거룩하신 나도 이루리. 가는 길 거칠고 험하여도 내 맘에 불평이 없어짐은 십자가 고난을 이겨내신 주님의 마음 본받음이라. 주님의 마음 본받아 살면서 그 거룩하심 나도 이루리. 주 예수 세상에 다시 오실 그날의 무성도 변화하여 주님의 빛나는 그 형상을 다 함께 보며 주 찬양하리. 주님의 마음 본받아 살면서 그 거룩하신 나도 이루리. 아멘. 오늘의 말씀은 에스더 4장 1절부터 17절까지입니다. 모르드개가 이 모든 일을 알고 자기의 옷을 찢고 굵은 베옷을 입고 재를 뒤집어 쓰고 성중에 나가서 대성통곡하며 대궐문 앞까지 이르렀으니 굵은 베옷을 입은 자는 대궐문에 들어가지 못함이라. 왕의 명령과 조서가 각 지방에 이르매 유다인이 크게 애통하며 금식하며 울며 부르짖고 굵은 베옷을 입고 재에 누운 자가 무수하더라. 에스더의 시녀와 내시가 나와 전하니 왕후가 매우 근심하여 입을 의복을 모르드개에게 보내어 그 붉은 베옷을 벗기고자 하나 모르드개가 받지 아니하는지라. 에스더가 왕의 어명으로 자기에게 가까이 있는 내시 하닥을 불러 명령하여 모르드개에게 가서 이것이 무슨 일이며 무엇 때문인가 알아보라 하매 하닥이 대궐문 앞 성중 광장에 있는 모르드개에게 이르니 모르드개가 자기가 당한 모든 일과 하만이 유다인을 멸하려고 왕의 금고에 바치기로 한 은의 정확한 액수를 하닥에게 말하고 또 유다인을 진멸하라고 수산궁에서 내린 조서 초본을 하닥에게 주어 에스더에게 보여 알게 하고 또 그에게 부탁하여 왕에게 나아가서 그 앞에서 자기 민족을 위하여 간절히 구하라 하니 하닥이 돌아와 모르드개의 말을 에스더에게 알리매 에스더가 하닥에게 이르되 너는 모르드개에게 전하기를 왕의 신하들과 왕의 각 지방 백성이 다 알거니와 남녀를 막론하고 부름을 받지 아니하고 안뜰에 들어가서 왕에게 나가면 오직 죽이는 법이요 왕이 그 자에게 금규를 내밀어야 살 것이라. 이제 네가 부름을 입어 왕에게 나아가지 못한 지가 이미 30일이라 하라 하니라. 그가 에스더의 말을 모르드개에게 전하매 모르드개가 그를 시켜 에스더에게 회답하되 너는 왕궁에 있으니 모든 유다인 중에 홀로 목숨을 건지리라 생각하지 말라. 이때에 네가 만일 잠잠하여 말이 없으면 유다인은 다른 데로 말미암아 놓임과 구원을 얻으려니와 너와 네 아버지 집은 멸망하리라. 네가 왕후의 자리를 얻은 것이 이때를 위함이 아닌지 누가 알겠느냐 하니 에스더가 모르드개에게 회답하여 이르되 당신은 가서 수산에 있는 유다인을 다 모으고 나를 위하여 금식하되 밤낮 3일을 먹지도 말고 마시지도 말고 마소서. 나도 나의 시녀와 더불어 이렇게 금식한 후에 규례를 어기고 왕에게 나아가리니 죽으면 죽으리이다 하니라. 모르드개가 가서 에스더에게 명령한 대로 다 행하니라. 아멘. 오늘의 주제는 이때를 위함이 아닌지입니다. 조서가 도착하자 모르드개와 유다인들은 통곡하여 기도합니다. 모르드개는 에스더의 역할을 환기하고 에스더는 죽음을 무릅쓰고 왕에게 나아가겠다고 합니다. 탄식과 울음을 외면하지 않으십니다. 유다인 진멸 계획 앞에서 모르드개와 유다인들은 무력합니다. 옷을 찢고 베옷을 입고 재를 뒤집어 쓰고 통곡하는 것밖에 할 수 없습니다. 기도조차 할 수 없어 내뱉는 한숨소리까지 기도의 언어로 받으시는 하나님은 반드시 백성의 울음을 답하실 것입니다. 왕궁 밖에 온 유다 백성이 애국하는 동안 유다 민족 중 단 한 사람 왕궁 안에 에스더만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모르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 와중에 모르드개가 베옷 때문에 왕궁에 들어갈 수 없게 됩니다. 이 소식을 들은 에스더가 왕궁 출입을 위한 의복을 보내지만 모르드개는 이를 거절합니다. 그제야 비로소 에스더는 성 밖에 심상치 않은 기류를 감지하게 됩니다. 의도치 않은 작은 일에서 촉발된 사소한 알아차림이지만 여기서부터 하나님이 준비하신 구원자 에스더의 역할이 시작됩니다. 모르드개는 에스더를 딸처럼 사랑했기에 안위를 위해 유다 민족임을 숨길 것을 당부해 왔지만 그가 민족적 위기를 외면하도록 두는 것은 사랑일 수 없습니다. 사랑하기 때문에 모르드개는 에스더가 왕에게 나아가 유다인임을 밝히고 동족의 어려움을 호소할 것을 촉구합니다. 이방 나라에서의 특권을 버리고 바로 앞에 섰던 모세처럼 사명자로 나설 줄 것을 요구합니다. 무조건적 보호는 사랑이 아닙니다. 주님의 뜻에 헌신하도록 돕는 것이 더 큰 사랑입니다. 왕의 부름 없이 왕에게 나아가려면 죽으면 죽으리라는 결심으로 목숨을 걸어야 했습니다. 에스더서에는 하나님의 이름이 등장하지 않지만 모르드개는 보이지 않는 배후에 흐르는 주님의 섭리와 계획을 확신합니다. 유다 백성은 어떤 방식으로든 반드시 구원받을 것입니다. 그 방식 중 하나가 이때를 위해 왕후의 자리를 얻은 에스더를 통해서라면 그 계획에 동참하는 것이 에스더가 살 길이고 민족 전체가 구원받을 길입니다. 우리도 소명을 다해야 생명을 얻을 것입니다. 내게 맡기신 자리에서 희생적인 결단이 필요한 일은 무엇입니까? 이때를 위해 저를 보내신 줄 알고 희생적인 삶으로 남을 살리게 하소서. 아멘. 오늘도 좋아요, 구독을 주시면 내일 또 만나볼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